DDR4 구세대? DDR5 괴물 등장. RGB 감성 폭발. 게임을 하다가 중간에 끊기거나 버벅거림이 생기면 정말 답답하시죠? 이제 그런 걱정을 덜어줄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JUHOR 메모리 램 DDR4 16GB 8GB X2 3200MHz 데스크탑 게임 키트입니다. 이 메모리 키트는 다양한 컴퓨터와 높은 호환성을 자랑하며 인텔과 AMD 플랫폼에서 모두 매끄럽게 작동합니다. 그 결과 여러분에게 끊김없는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XMP 설정이 문제없이 잘 적용되고 메모리 테스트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한다고 합니다. 또한 어떤 분은 3800 CL16에서 1.38V로 성공적으로 동작했다고 전해주셨습니다. 이제 최고의 게임 퍼포먼스를 위한 준비를 마칠 시간입니다. 지금 바로 JUHOR 메모리를 선택하셔서 차원이 다른 게임 경험을 누려보세요. 최근 게임을 하면서 갑작스러운 끊김이나 CPU와 메모리의 호환성 문제로 어려움을 겪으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Crucial Pro DDR5 RAM EX 16GB 6000MHz 오버클럭킹 메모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인텔 XMP 3.0과 AMD X4를 모두 지원하여 다양한 CPU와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이를 통해 더욱 향상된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원하는 분들께 이 RAM을 추천드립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특히 7800X3D와 NZXT B6502 같은 setup에서도 X4 기능을 통해 간편하게 overclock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벤트로 구매한 사용자들은 저렴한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제공받은 점에 높은 평가를 주고 있습니다. 지금 Crucial Pro DDR5 RAM으로 업그레이드 하셔서 최상의 성능을 직접 체험해보세요. RGB로 빛나는 성능의 혁신 DDR5 메모리를 소개합니다. 요즘 다양한 플랫폼에서 메모리 호환성 문제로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또 성능이 사양 서버 증바에서 부족해서 불편함을 느끼신 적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JUHOR RGB DDR5 16GB 램을 주목해보세요. 이 제품 56 AMD와 인텔 플랫폼 모두에 완벽하게 호환됨 대어메 56이 걱정 오리걱 정을 덜어드립니다. 특히 XMP 3.0을 지원해 인텔 CPU 사용 시 더욱 향상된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RGB 조명을 지원해 짐 C 치커 스템 A 짐 헤인 치커 A 짐 키 월시고 움까지 더 헤이침 헤이중 연행 각 핀 이 장착되어 안정적 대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용 각대 지 페이짐 용 각대 가대 조버 히를 보 영글 치커 스친경 카이짐 에이짐 영 각대 짐 각대 용 각대 라 학대 용거시 와 케이지 짐경 각대 임 이조에와 작 업중 에 탁대 와 항성능 향상을 제 감 헤이짐경 각배 각대 라고 합입니다. 지금 팝대 그로 JUHOR 메모리 램으로 업그레이드 하시고 새로운 차원의 퍼포먼스 모브를 만나보세요.